네, 안녕하세요. 비상입니다. 1025회 당첨번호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8, 9, 20, 25, 29, 33 보너스가 7번으로 나왔고요. 2월수가 두 수가 나왔습니다. 9번, 20번. 콜드수는 1.5수, 7번 보너스와 8번, 이웃수에서도 8번 한 수, 쌍수가 33번이 나왔고요. 동끝은 9번, 29번이 나왔습니다. 제가 강조한 라인에서는 5세로 33번이 나와주었고 7세로와 1가로에서는 07번이 보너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29가로에서는 29와 33 나왔고요. 자, 제가 중요하다고 짚어드린 중요 포인트에서 25번을 제외한 총 2등 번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듯이 핵심 포인트에서 번호만 잘 골라가면은 충분한 상위 당첨이 될 수 있는데 번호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수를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죠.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최근 흐름은 꿈이 주초에는 잘 안 들어오다가 막판에 몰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시간이 부족했고 꿈 내용을 제대로 올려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지난주도 그랬고 지난주도 시간이 없어서 영상은 간략하게 올리고 그냥 저도 조합기로 해서 돌렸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도 4등 한 장과 5등 한 장이 되었습니다. 우선 지난주 알려드린 낙첨값을 보시면은 제가 빨간 박스로 칠해드렸는데 여기서 33번이 나왔고요. 25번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2월수에서도 두 수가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중요 포인트에서도 2월수 있다고 했는데 9번과 20번 두 수가 나왔죠. 자, 콜드수도 있다고 했죠. 8번 나왔고 7번이 보너스로 나왔습니다. 이웃수도 있다고 했죠. 자, 8번 나왔습니다. 자, 5세로가 2주멸이라 중요하다고 했죠. 33번이 나왔습니다. 7세로도 7번이 보너스로 나왔습니다. 1가로도 7번이 보너스로 나왔습니다. 29가로 29와 33이 두 수가 출했습니다. 자, 7대각 라인 5주 동안 멸해서 필출이다. 25가 나왔습니다. 모의번호에서도 25가 나왔습니다. 1번 월요일 번호는 안 나왔네요. 하지만 제가 언급해드린 숫자에서 1등 번호가 다 있었죠. 근데 번호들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번호를 꿈이 없으시거나 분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번호를 고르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꿈이 있지만은 번호가 많이 잡혔기 때문에 어떤 번호가 나올지 확신이 없어서 그냥 돌릴 수밖에 없는 회차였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로라인 5세로 1가로 2주멸 7보볼 나왔고요. 29가로 2수 5세로 2주멸 33번 나왔고 7세로 마찬가지고 7대각 25번 총 3.5수가 나왔습니다.
밀린 수를 보시겠습니다. 단번대에서 7번 보너스 8번, 그리고 20번대 25, 30번대 33 이렇게 2.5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꿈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시락 용기가 보이는데요. 그 반찬 부분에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잘 해야 된다고 하고, 군대인데 연병장에 군인들이 모여 있어요. 유격훈련 온 것 같아요. 다른 부대는 지휘를 중위가 하는데 대위가 한다고 말을 하고 있고, 쓰레기통이 보입니다. 그리고 계단 위에 대위가 서 있는데 계단을 내려오더니 연병장 앞에서 지휘를 하고 있고, 제가 대표로 앞에 나가서 격려를 하는데 격려 구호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걸 제가 필승하고 격려를 하니 대위가 유격하고 격려를 받습니다. 자, 첫 꿈인데 여기서 보시면 도시락은 10번이고요. 반찬 부분이 비닐 안에 들어가 있어요. 32는 32번인데 일단은 강해 보이진 않고요. 군대, 군인들 10번, 35번입니다. 3주 연속으로 들어오네요. 이 10번과 35번 계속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중위 24번이고요. 대위 34번. 자, 둘 다 사끝수죠. 사끝수가 이번 주 나올지 봐야 되고요. 쓰레기통 40번이고요. 격리하다 01번. 근데 제가 대표로 앞에 나갔어요. 그럼 제 프로필인지 일단 봐야 되고요. 여기는 안 적어놨네요. 프로필 1번, 10번, 44번인데 격리하다는 1번이죠. 그래서 1번일지 10번은 군인꿈 겹치죠. 44번은 사끝수 있죠. 바다 방파제이고 내리막길인데 제가 트럭을 타고 쭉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바다에 빠졌는데 어떤 사람이 바다에서 구해줍니다. 그리고 물속으로 잠수를 해서 바다 밑에 공간으로 데려가고 머리에 랜턴을 쓰고 불빛을 비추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 찾고 있는데 앞에 괴물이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괴물과 싸우는 사이에 왼쪽 공간이 보여가지고 그쪽을 들어가 보니까 로보트가 보이고요. 앞 사람이 로보트를 타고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로보트를 타려고 보니까 동전을 넣어야 돼요. 하지만 동전이 없어가지고 로보트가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로보트 위에 탔다가 다시 내립니다. 일단 방파제 40번, 트럭 24번. 자, 트럭 수와 중위 수와 겹치죠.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잠수 38번, 랜턴을 쓰다, 불빛이 비추다 12와 37번이고요. 괴물 44, 제 프로필 44 겹치죠.
로봇 03번인데 탔다 내렸기 때문에 03번은 일단은 강해 보이진 않고 동전이 없다. 동전 27번인데 약해 보이고요. 동전 투입구 구멍 09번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편의점이고요. 여자 두 명이 들어오는데 도시락 김밥을 사러 왔어요. 인근 학교 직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목걸이 신분증, 그 목걸이 형태로 된 신분증이 있죠. 그걸 걸고 있습니다. 제가 위에서 밑으로 여자 다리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도시락 10번, 김밥 43번, 신분증 목걸이 28, 31, 학교 선생님 18번, 다리 11번입니다. 그리고 그 여자들이 도시락을 사서 유튜브를 하는 것 같아요. 도시락 10번, 유튜브 20번이나 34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초 꿈은 정리는 끝났고요. 이번 주 낙점표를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별표는 제가 이번 주 꿈에 들어온 숫자들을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자, 계속 언급해 드리듯이 낙점표는 밑에 숫자가 많고 위로 갈수록 점점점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한 수 정도가 나와야 정상인데 이 빨간색 윗부분은 콜드수이고요. 이렇게 두 칸이 돼 있는 거는 유심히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2번 32번이나 3140 요 구간 중에서는 콜드수가 한 수 정도는 챙기셔야 되고요. 자, 6주에서 10주 이하 구간, 무려 7주 구간을 보면은 5개가 아직 당번이 안 나왔습니다. 이거는 위로 갈수록 줄어야 되는데 안 줄고 있죠. 그러면 이번 주 어떻겠습니까? 보셔야 되죠. 최소 한 수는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제 꿈에도 이런 번호들이 잡혔습니다. 마찬가지로 8주도 번호가 4개예요. 이 보셔야 되죠. 마찬가지로 꿈에서 번호들이 잡힙니다. 그리고 나머지 번호는 참고하시고요. 중요 포인트, 2월수는 이번 주 2월수 꿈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참고만 하시고 콜드수 꿈도 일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표시만 해놨습니다. 이웃수 요즘에 계속 한 수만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 두 수가 나올지를 봐야 되고요. 꿈에 들어온 숫자들을 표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라인은 3세로와 7세로, 그 다음에 1가로와 36가로 해서 표시를 쭉 해놨습니다. 그리고 모의번호 표시해놨고요. 그래서 제가 언급해드린 중요 포인트만 참고하셔도 여기서도 1등 번호가 나오죠. 그러니까 잘 번호를 고르셔야 됩니다. 이걸 괜히 정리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라인 분석 해보겠습니다. 1가로가 3주간 멸했습니다. 보너스를 제외하고 3주간 멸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번 주 흐름을 알 수 있겠죠. 단번대가 전멸일까요?
아니죠. 저는 필출로 봅니다. 3주가 멸했기 때문에 나와야 된다. 왜냐? 통계는 흐름이기 때문에 안 나오면 나온다. 언젠가는 나온다. 그랬죠? 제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단번대에 콜드수가 많았을 때 언젠가는 단번대가 강세로 나온다 했는데 지난주에 8, 9번 두 수가 나오고 7번까지 2.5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패턴들을 기억을 하시고 꾸준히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1가로가 3주 동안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그 중에서도 1, 2, 3, 4 요 구간이 중요해 보이고요. 2번은 콜드수인데 이번 주 2번 꿈이 사실 없어요. 그러면 2번을 뺀다고 하면은 1, 3, 4 이런 번호들이 좋아 보입니다, 사실. 자, 그 다음에 36가로 지난주에 멸했고요. 콜드수가 두 수가 있습니다. 36과 40번 안 나오고 있는 숫자들인데요. 이런 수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3세로를 보시면은 단번대 3번 여기 있고요. 10번, 자, 꿈에도 있었죠. 3번도 꿈에 있었고요. 24번 있었죠. 꿈에 중이. 그 다음에 31번 신분증 있었고요. 38 잠수 있었고요. 예, 45번까지 나올 것 같아요. 꿈에 이렇게 번호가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 다음에 7세로 보실게요. 14번, 21번, 28번, 35번 군대꿈 있었고요. 42번까지. 그래서 이번 주도 최소한 3수, 4수 이상까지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만 번호를 잘 골라가도 한 수씩만 나온다고 하면은 4등 이상은 한다 라고 보여집니다. 밀린 수를 보시겠습니다. 이번 주는 단번대에서 2번, 7번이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번 주는 2번, 7번이 딱히 좋아 보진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 있는 숫자들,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숫자들 1번이나 3번이나 아니면 4번이나 요런 걸 보시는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10번대는 요즘에 전멸을 한 기억이 많지가 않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10번대가 계속 나온다? 언젠가는 조만간 전멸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10번대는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 전멸이거나 최대 한 수 일단 고려를 안 하고요. 우선 생각을 하실 때 흐름이 강한 흐름을 먼저 잡고 가셔야 됩니다. 이번 주는 뭐라고 했죠? 단번대 이런 숫자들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20번대는 있을 것 같아요. 자, 23, 26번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는 아직 이런 번호들은 꿈이 없죠. 목걸이 그나마 28번 있고요. 동전이 없기 때문에 27번 약해지고요. 30번대 이번 주 필출로 보여지는데 36가로와 겹치죠. 그러니까 36, 37, 38, 39, 40 이런 걸 다 보셔야 됩니다. 30번대가 두 수 이상도 가능해 보입니다. 안 나오고 있는 콜드수들 31, 36, 40번 중요해 보이고요. 여기서도 중요해 보입니다. 40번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게 주초 분석이 끝났는데 번호를 조합하기가 어렵다고들 하시죠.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언급을 해드리면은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주 패턴을 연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어느 구간이 강세 구간이고 어느 구간이 멸할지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죠. 근데 어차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영상만 보시는 게 아니라 다른 분석가들 영상도 보실 거란 말이죠. 그러면 종합을 해가지고 한번 스스로 연구를 해보는 게 필요할 수가 있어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저는 단번대 전멸로도 갔지만은 강세로도 갔습니다. 왜? 단번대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너무나 안 나오고 있다. 근데 2.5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40번대가 멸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번대 강세와 40번대 전멸 예측을 했으면은 좋은 성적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패턴 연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소한 물론 각 번호대별로 골고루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는 드물고요. 반드시 최소한 한 군데 또는 두 군데가 전멸을 합니다. 그리고 강세 구간이 잘 나와요. 두 수 이상이 세 수까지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과연 이번 주는 어느 번대가 강세이고 필출 라인이고 어느 번대가 죽을지를 보셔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아직 꿈에는 안 들어왔지만은 흐름상을 보면은 이번 주는 단번대는 가져가셔야 되죠. 필출로 나와주죠. 10번대는요. 그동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멸 가능성도 봐야 되죠. 이렇게 가야 됩니다. 30번대는요. 36가로가 안 나오고 있잖아요. 콜드수가 몰려 있습니다. 내수가 나. 그러면은 나온다. 강세가 가능하다. 이렇게 잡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계속 올려드리는 거 이월수, 콜드수, 이웃수는 중요합니다. 여기서 최소한 한 수씩은 챙겨 가셔야 돼요. 그러면 못해도 5등입니다. 심지어 1등도 가능해요. 근데 번호를 못 잡아서 못 가져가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월수 9번 20번 9번 20번 나왔는데 다른 번호 가져갔어요. 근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다 돌렸습니다. 그냥 이월수를. 콜드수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다른 번호를 강하게 보고 있었는데 8번도 챙겼습니다. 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웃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제가 언급해드린 라인 분석 중요하죠. 왜 지난주에 안 나온 라인에서는 나온다. 근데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라인은 전멸이 된다. 하지만은 3개의 라인, 3개, 4개의 라인이 전멸했을 때 최소 2개 이상 라인이 나온다. 그걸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돈끝수는 평균 한 쌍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돈끝수를 잡아야 된다. 지난주는 9번과 29번이 나왔습니다. 저는 29번을 약하게 봤기 때문에 9번밖에 못 챙겼어요. 근데 돈끝 잡으면은 두 수는 잡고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합을 하면은 상위 당첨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흐름에 대해서는 스스로 연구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자료와 꿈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만약 본인이 꿈이 있으신 경우는 해석을 하셔가지고 아, 이번 주 중복이 되는 숫자들이 있죠. 그런 번호들 위주로 제가 알려드린 패턴들을 중심으로 중복되는 경우 챙기셔야 되고, 아니면 분석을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아, 이번 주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연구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사실상 제가 아무리 이렇게 올려드려도 자료들을 못 고른다는 겁니다. 절대 못 고르죠. 나오는데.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고 흐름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호가 5개가 있어도 일반 사람들은 뭐가 나올지 모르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꿈에서 이렇게 찍어주니까 아, 이 중에 뭔가 있겠구나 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